여러분, 밖을 보면 가을이 왔습니다. 가을이면 낙엽들이 아름답게 물이 들어 있. 근데 보세요. 겨울이 올 때 되면 그 낙엽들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? 계속 나무에 매달려 있습니까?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 겨울이 되면 나무들은 다 벌거벗어 있어요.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감동을 주셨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에게 발가벗은 겨울과 같은 시간이 필요하다. 이유가 뭡니까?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악까지도 볼 수 있는 영적인 겨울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다 벗겨져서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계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항상 푸른 게 아니라 가을이 돼서 아름답게 있다가 겨울이 들어가기 시점에 다 떨어져서 이제 혼이 다 보이는 거죠. 내 안에 있는 추악한 죄를 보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. 나무들은 겨울이 되면 새 옷을 입을 봄까지 벌거벗겨져 있어요. 하지만 그것은 나무들을 죽이기 위함입니까? 아니면 살리기 위함입니까? 살리기 위함이라는 거예요. 살리기 위해서 벌거벗기신다니까요. 마찬가지입니다. 회개는 벌거벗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. 저와 여러분들이 입고 있던 옷을 다 벗겨서 완전히 새로운 그 옷으로 주님이 새롭게 입혀주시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니까요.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영적인 겨울과 같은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